안녕하세요. 말씀을 읽어주는 아빠, 말씀을 연구하는 아빠, 말씀을 가르치는 아빠, 토라파파의 파파 제이크입니다. 네, 이번 주는 초막절 절기가 있는 주간인데요. 그래서 이번 주 토라포션은 이 초막절과 관련된 말씀들을 살펴보게 됩니다. 함께 살펴볼 말씀들로는 레위기와 스가랴, 누가복음 말씀, 그리고 전도서 말씀을 읽게 됩니다. 먼저 레위기 말씀인데요. 레위기 이십삼 장은 여호와의 절기들에 대해서 설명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번 주에는 주일 저녁부터 시작되는 대속죄일과 금요일 저녁부터 시작되는 초막절과 관련된 말씀들을 좀 더 깊이 묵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스가랴 말씀이 있습니다. 스가랴 십사 장은 여호와의 날, 곧 여호와께서 천하의 왕이 되시는 그날에 모든 열방이 초막절을 지키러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게 될 것이라고 예언되어 있습니다. 스가랴 십사 장 십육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예루살렘을 치러 왔던 이방 나라들 중에 남은 자가 해마다 올라와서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며 초막절을 지킬 것이라. 아멘. 성경의 여호와의 절기 중에서 열방이 예루살렘으로 올라와서 이스라엘과 함께 지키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절기는 이 초막절이 유일한데요. 특별히 초막절이 시작되는 이 주간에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장막이 완성되는 역사의 끝을 스가랴서 말씀과 함께 묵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누가복음 이 장 말씀은 예수님의 태어나심과 관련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가이사 아구스도의 영으로 모든 사람이 호적을 하러 고향으로 갈 때 예수님의 부모인 요셉과 마리아도 갈릴리 나사렛에서 베들레헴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이때 베들레헴의 여관에 방이 없어서 요셉과 마리아는 태어난 아기 예수를 가축의 먹이 그릇인 구유에 누이게 되는데요. 빛이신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셨으나 예수님이 머무실 장막이 없어서 구유에 눕게 되신 이 이야기는 훗날 예수님을 따르려는 한 서기관에게 예수님께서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라고 하신 말씀을 생각나게 합니다. 특별히 예수님이 탄생하신 성탄절의 시기와 관련하여서 일부에서는 현재 대부분의 사람들이 지키고 있는 십이월 이십오일이 아닌 바로 이 초막절 기간에 예수님께서 태어나셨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그러한 의견을 뒷받침하는 근거들 가운데는 추운 겨울인 십이월은 들판에서 목자들이 양을 치기에 적절하지 않다는 것과 또 아구스도 황제가 호적하러 유대인들을 움직이기 위해서 유대인들의 가장 큰 명절인 초막절 기간을 활용했을 것이다 라는 등의 내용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도 함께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초막절에 함께 읽는 말씀으로 전도서 말씀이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절기 때마다 회당에서 특정한 말씀들을 읽습니다. 히브리어로 이 말씀 두루마리를 메길라라고 하는데요. 절기 때마다 읽는 책들을 이것의 복수형인 메길롯이라고 부릅니다. 이 메길롯에는 에스더, 아가, 룻기, 전도서, 그리고 예레미야 애가의 이 다섯 권의 책이 포함이 되는데요. 이 다섯 권의 책은 각각 부림절과 유월절, 칠칠절, 초막절, 그리고 성전 파괴를 기념하는 티샤베 아브에 읽게 됩니다. 특별히 초막절에 전도서를 읽는 이유는 전도서가 인생의 의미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전도서 일 장 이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아멘. 이처럼 전도서는 인생의 모든 노력과 수고와 성취의 헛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자는 그저 인생의 무상함을 이야기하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이 책의 마지막 부분인 십이 장에서 그 모든 일의 결국, 곧 결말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요. 전도서 십이 장의 시작과 끝부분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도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입니다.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둡기 전에 비 뒤에 구름이 다시 일어나기 전에 그리하라. 아멘. 이어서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아멘. 이처럼 전도서가 말하는 헛됨은 여호와를 떠난 모든 길은 헛되다라는 것이라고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것은 초막절에 우리가 편안함과 안전함을 누리고 있던 세상의 장막으로부터 나와서 불편하고 허술한 오두막에 거하는 것과 함께 생각해 볼 수가 있겠는데요.
즉 초막절에 장막을 짓고 머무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이 세상에 우리가 성취하길 원하는 모든 것들은 잠깐 지나가는 일시적인 것이고 우리가 거할 영원한 처소가 있다는 것을, 곧 우리는 이 세상에 나그네로 살아갈 뿐임을 기억하게 해줍니다. 초막절에 대해서는 레위기 이십삼 장과 민수기 이십구 장 그리고 신명기 십육 장에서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여호와께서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라고 말씀하신 여호와의 절기들은 첫째 달 절기인 유월절로 시작해서 일곱째 달 절기인 초막절로 끝을 맺는데요. 이처럼 초막절은 여호와의 일곱 절기들 중에 가장 마지막에 지키게 되는 절기입니다. 레위기 이십삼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일곱째 달 열다섯 날은 초막절이니 여호와를 위하여 이레 동안 지킬 것이라. 아멘. 이 초막절은 일곱째 달 십오 일부터 칠 일 동안 지키는 절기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초막에 거주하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하나님과 동행했던 일을 기억하는 절기입니다. 레위기 이십삼 장 사십이 절에서 사십삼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너희는 이레 동안 초막에 거주하되 이스라엘에서 난 자는 다 초막에 거주할지니 이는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때에 초막에 거주하게 한 줄을 너희 대대로 알게 함이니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아멘. 여기서 초막, 곧 장막을 뜻하는 히브리어는 수카인데요. 그래서 성경에서는 이 절기를 장막들의 명절 또는 장막들의 절기라는 의미로 하그하 수콧이라고 부르고 우리말로는 초막절 또는 장막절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올해는 이번 주 금요일 저녁에 이 초막절이 시작되는데요. 지금쯤 이스라엘에 가면 집집마다 테라스에 장막을 쳐놓거나 아니면 마을마다 넓은 장소에 마을 주민들이 공동으로 사용하는 장막을 쳐놓습니다. 유대인들은 이 초막절 기간 동안 이처럼 실제로 텐트를 쳐놓고 편안한 집에서 나와서 텐트에서 생활을 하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가운데 행하신 일들과 또 그분의 말씀을 기억합니다.
또한 이 초막절은 한 해 소출에 대해 감사하는 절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곡식을 모으는 수확의 절기 또는 추수의 절기라는 의미로 수장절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육 절의 후반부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아멘. 특별히 민수기 이십구 장에 보면 초막절에 바칠 번제 예물에 대해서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때 어마어마한 양의 가축을 제물로 드리게 됩니다. 초막절과 마지막 성회까지 총 팔 일 동안 드리는 번제 예물이 숫송아지가 일흔한 마리, 숫양이 열다섯 마리, 일 년 된 흠없는 어린 양이 백다섯 마리로 총 백구십일 마리에 달하는 엄청난 양의 희생제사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유대인들은 이 수장절을 기념하기 위해서 레위기 이십삼 장 사십 절 말씀에 근거하여 특별한 네 가지 종류의 식물을 준비합니다. 레위기 이십삼 장 사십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첫날에는 너희가 아름다운 나무 실과와 종려나무 가지와 무성한 나무 가지와 시내버들을 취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이레 동안 즐거워할 것이라. 아멘. 먼저 아름다운 나무 실과로 에트로그라고 부르는 레몬 모양의 과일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종려나무, 곧 대추야자 나무의 가지를 준비합니다. 이 종려나무 가지는 또한 초막절 장막을 만드는 데도 사용하는데요. 특별히 이스라엘의 여리고는 성경에서도 종려나무의 성읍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지금도 여리고에 가면 종려나무가 아주 무성합니다. 그래서 이 초막절 절기가 되면 사람들이 이 종려나무의 가지를 얻기 위해서 여리고에 가서 대추야자나무의 가지를 잘라다가 트럭에 한가득 싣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무성한 나무가지를 준비하는데요. 이것을 위해 하다스라고 불리는 식물을 준비합니다. 우리말로는 화석류나무 또는 도금양 나무라고 불리는데요. 이 식물의 특징은 가지가 꺾여도 이틀에서 삼 일 정도는 싱싱하게 살아있고 죽은 가지도 물에 넣으면 다시 살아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영원한 생명을 상징하는 나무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신의 버드를 위해서 버드나무 가지를 준비합니다. 이처럼 네 종류의 식물을 준비하고 나서 유대인들은 회당에서 성경의 가장 짧은 말씀인 시편 백십칠 편과 성경의 가장 긴 말씀인 시편 백십구 편 사이에 있는 시편 백십팔 편의 말씀을 노래합니다.
시편 백십팔 편은 시작과 끝이 모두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심이 영원함이로다 라는 말씀으로 되어 있는 여호와 하나님께 대한 감사 찬양의 시입니다. 특별히 이 말씀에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들로 가득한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 중에 한 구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백십팔 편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우리가 구하옵나니 이제 형통하게 하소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오는 자가 복이 있으며 우리가 여호와의 집에서 너희를 축복하였도다. 아멘. 이와 관련된 이야기가 신약 성경에도 등장하는데요. 요한복음 십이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 이튿날에는 명절에 온 큰 무리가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오신다는 것을 듣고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느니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아멘. 여기서 요한복음 십이 장의 명절은 초막절이 아닌 유월절 절기 때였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오신다는 소식을 들은 사람들과 어린 아이들은 마치 초막절처럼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호산나를 외치며 이스라엘의 왕이신 예수님을 맞이합니다. 이것을 보고 심기가 불편해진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보며 예수님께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시는데요. 마태복음 이십삼 장 삼십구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할 때까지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즉 그들의 눈앞에 성경에 예언된 그 메시아가 와 있음에도 불구하고 알아보지 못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너희가 이제는 이 시편 백십팔 편의 고백이 울려 퍼지는 초막절이 상징하고 있는 곧 마지막 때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까지 그들의 참된 왕을, 메시아를 보지 못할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고 계시다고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신명기 삼십일 장을 보면 모압 평지에서 모세는 율법을 기록하여 매 안식년의 초막절마다 이 율법을 낭독하라고 레위 제사장들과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명령합니다. 신명기 삼십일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또 모세가 이 율법을 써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매는 레위 자손 제사장들과 이스라엘 모든 장로에게 주고 모세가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매 칠 년 끝에 곧 면제년의 초막절에 온 이스라엘이 네 하나님 여호와 앞 그가 택하신 곳에 모일 때에 이 율법을 낭독하여 온 이스라엘에게 듣게 할지니. 아멘. 에스라 삼 장과 느헤미야 팔 장을 보면 바벨론 포로기 이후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이 모세의 명령을 따라 이 초막절의 율법을 낭독하고 초막절 절기를 회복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느헤미야 팔 장 십팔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에스라는 첫날부터 끝날까지 날마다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무리가 이레 동안 절기를 지키고 여덟째 날에 규례를 따라 성회를 열었느니라. 아멘. 초막절 절기가 가진 또 하나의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비입니다. 보통 이스라엘에는 시월 말부터 우기가 시작돼서 삼월까지 비가 내리는데요. 이때 내리는 비가 다음해 추수에 큰 영향을 주게 됩니다. 이처럼 초막절은 이스라엘의 계절이 가을에서 겨울로 전환되는 곧 비에 대한 기대가 가장 큰 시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초막절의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비를 구하는 기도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시대에는 초막절 아침마다 대제사장이 실로암에서 물을 길어다가 제단에 부어드리는 물의 전제의 예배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와 관련된 이야기가 또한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요한복음 칠 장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아니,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아멘. 요한복음 칠 장의 서두를 보면 이 명절이 초막절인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예수님께서는 이 초막절에 땅에 생명을 주는 비를 간절히 바라고 있는 유대인들에게 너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는 생수가 바로 여기에 있다고 선포하신 것입니다.
지금까지 초막절이 갖는 다양한 의미들을 살펴보았는데요. 무엇보다도 초막절은 마지막 때와 관련이 깊습니다. 초막절은 일곱째 달 절기들의 끝이자 여호와의 절기들의 마지막에 위치해 있는데요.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이 칠 일간의 초막절 기간을 보내고 나서 여덟째 날에 거룩한 대회로 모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레위기 이십삼 장 삼십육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이레 동안에 너희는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 것이요 여덟째 날에도 너희는 성회로 모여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이는 거룩한 대회라. 너희는 어떤 노동도 하지 말지니라. 아멘. 여기서 여덟째 날은 히브리어로 욤 쉐미니이고 거룩한 대회는 아제렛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 초막절 이후에 오는 여덟째 날을 쉐미니 아제렛이라고 부르는데요. 유대인들의 탈무드를 보면 칠칠절 또한 봄절기의 끝이라는 의미에서 아제렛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여호와의 절기들을 살펴보면 이 첫째 달, 곧 봄절기의 끝인 칠칠절과 일곱째 달 절기, 곧 가을절기의 끝인 여덟째 날 성회가 각각 끝을 의미하는 아제렛으로 불리는 것이 인상적인데요. 또한 유월절과 함께 칠 일 동안 보내게 되는 무교절이 하나의 절기로서 총 팔 일 동안 지키는 것으로 여호와의 절기가 시작되는 것과 대칭해서 이 칠 일 동안의 초막절이 마지막 여덟째 날의 거룩한 대회와 함께 팔 일 동안 지키는 것으로서 여호와의 절기가 끝나게 되는 것도 참 인상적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여기에서 거룩한 대회로 번역된 아제렛과 동일한 어근을 가진 말로 아짜르라는 말이 있는데요. 이 아짜르는 멈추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경의 안식일을 의미하는 샤밧 또한 멈춤을 의미하는데요. 이 안식일이 매주마다 반복되는 멈춤이라고 한다면 아제렛의 멈춤은 완전한 멈춤을 상징한다고 합니다. 특별히 초막절 이후에 오는 여덟째 날에서 이 팔이라는 숫자는 영원을 상징하는데요. 그래서 쉐미니 아제렛은 모든 인생의 역사가 멈추고 이제 영원으로 들어가는 시작을 상징한다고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즉 초막절과 초막절 이후에 오는 여덟째 날의 거룩한 대회가 상징하는 바는 이 세상의 끝과 또 세상 끝에 임할 하나님의 장막, 그리고 그 하나님의 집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거하는 것을 의미한다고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한국 사람들이 가장 많은 관심을 갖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부동산이죠. 많은 사람들이 이 땅에 자신의 집을 하나 마련하는 것에 굉장히 열심이고 심지어 그것을 위해서 자신의 인생을 들이며 살아가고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 하나님 또한 이 집에 굉장히 열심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쩌면 성경 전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시기 원하시는 목적이 바로 하나님의 집을 완성하는 것이라고도 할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일을 하나님 혼자서 하시지 않으시고 각 시대마다 하나님의 사람들과 함께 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 중에는 아담이 있었고 노아가 있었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있었고 또 다윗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하나님 아버지의 집을 향한 열심을 가지고 계셨는데요. 요한복음 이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더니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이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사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며 상을 엎으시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기억하더라. 또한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 자리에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내가 아버지의 집에 너희를 위한 거처를 예비하러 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심지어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쓴 편지에서 우리 자신이 바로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이라고 말하는데요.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말씀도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아멘. 저는 하나님께서 지금도 하나님의 집을 향해 열심을 가졌던 다윗과 같은 자들을 찾고 계신다고 믿습니다.
대속죄일을 지나고 초막절을 맞이하는 이 하나님의 약속된 시간 가운데 내 집, 내 꿈, 내 목적을 향한 우리의 모든 수고와 노력과 열심을 멈추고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한 집, 그분의 꿈과 목적을 향한 열심이 여러분을 삼키시는 복된 한 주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 예수님께서 준비하고 계신 그 거처가 바로 우리 자신이라는 것을 깨닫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기쁨이 넘치시는 한 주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번 주 토라 포션은 여기까지였고요. 다음 주에 또 새로운 말씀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간도 평안하세요. 샬롬!